안녕하세요. 뉴스 속 날씨 윤유라입니다. 이번 여름 날씨 정말 이상했죠. 장마철에는 비가 너무 안 와서 문제였는데 또 지난주 또 어제도 그렇고 폭우가 또 계속 쏟아졌습니다. 마른 장마에 이은 때늦은 폭우까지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? 자세한 이야기 취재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YTN 사이언스의 양혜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지난주에도 그렇고요. 어제도 정말 비가 무섭게 쏟아져서 뭐 지난주 남부지방에서는 산사태 실제로 일어났던 곳도 많았고요.
네.
참 위험했던 곳이 많았는데요.
그렇죠.
예년에 비했을 때 비가 얼마나 더 내렸던 건가요?
네, 뭐 말씀하셨지만 지난주에 서울에서 비가 많이 나, 내려서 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많이 내렸죠. 또 뭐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뭐 폭우로 산사태 경보도 내려지고 저지대 곳곳이 침수되는 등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
네.
이 지난 일주일 사이 남부지방에서는 이 최고 사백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내렸는데 이십여 년 만에 마른 장마가 내렸던 이 장마 기간이었던 칠월하고는 사뭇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.
예.
이 수치로 보시면 이 지난달 중부지방 평균 강수량은 백사십오 점 사 밀리미터로 평년에 비해 절반에 불과했는데요. 이 장마 기간 평균 강수량의 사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할 만큼 마른 장마였습니다. 이 그런데 이 공식적으로 장마 전선이 사라졌던 팔월에 강수량이 정반대의 모습을 나타낸 건데요. 이 지난주 남부지방에 폭우가 쏟아지면서 올 여름 장마 기간 전체 강수량보다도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이 남부지방 팔월 같은 기간에 평균 강수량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늘어난 수준으로 비가 많이 왔고 특히 뭐 울산의 경우에는 세 배 이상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.
네, 이렇게 이맘때쯤에 가을을 앞두고 비가 또 많이 또 길게 쏟아질 때 우리가 보통 가을 장마다 혹은 뭐 이 차 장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해서 지금 또다시 장마 전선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.
음. 네, 이 가을 장마라는 얘기를 좀 뭐 방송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.
예.
하지만 이 공식적인 기상 용어는 아니라고 합니다.
네.
이 장마라고 하면은 이 한반도 남쪽에서 올라오는 고온 다습한 북태평양 기단과 또 북-, 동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고 습한 오호츠크의 기단이 만나서 생기는 거잖아요. 이 두 기단에 의해서 장마 전선이 만들어지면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비가 쏟아지게 되는데 이때가 대개는 이 기단 형성 기간이 유월 말에서 칠월 초입니다. 이 장마 전선은 서서히 북상하면서 그 세력이 약해지는데 이 중국 쪽으로 올라갔던 장마 전선이 시베리아 고기압과 부딪히면서 다시 팔월 말에서 시월 초 사이에 한반도로 내려옵니다. 이때 이 장마 전선, 이 일시적으로 내려온 장마 전선이 뭐 불규칙하게 비가 내리게 하고 또 그 기간 동안 굉장히 짧은 편입니다. 이런 이 짧게나마 장마 전선이 남하해서 많은 비가 내린다고 해가지고 이 앞서 말씀하셨듯이 장, 가을 장마라고 부르고 있는 건데요.
네.
이 지난주 이례적으로 남부지방에 아주 많은 폭우가 쏟아진 거는 사실 장, 이 장마 전선도 뭐 물론 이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불안정한 대기가 더 큰 원인이었습니다.
음.
이 올해는 특히 북태평양 고기압이 충분히 발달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발달하지 못하고 또 힘없이 물러난 상태인데다가 이 북쪽에서 찬 공기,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남쪽에서 있는 이 덥고 습한 공기가 두 군데서 부딪히면서 한반도 상공에 좁은 비구름이 만들어진 건데요.
예.
이 성질이 다른 두 공기가 섞이다 보니 사실 매우 불안정한 상태의 대기 상태가 있고 여기에 수증기가 꾸준히 공급되면서 기록적인 폭우가 내리게 된 겁니다.
네, 사실 북태평양 고기압은 이제 대표적인 여름철 기단이잖아요.
네, 그렇죠.
무더위를 이렇게 몰고 오는 고온다습한 기간인, 기단인데 올해는 영 세력을 또 못 미치는 것 같아요.
네.
세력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폭우도 또 이거의 원인이었고 마른 장마 역시도 그랬잖아요.
네.
그 이유가 뭘까요?
그렇죠. 네, 바로 엘니뇨 때문입니다. 이 올해는 엘니뇨가 예상이 된다라고 해서 올 초부터 원래 많이 방송에서도 많이 나왔잖아요.
네.
이 남미 적도 부근 태평양의 이 해수면 온도가 육 개월 넘게 평소보다 높아지는 현상을 이 엘니뇨라고 하는데, 특히 올해는 앞서 뭐 올 초에 예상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십칠 년 만에 찾아온 슈퍼 엘니뇨가 발생했습니다.
네.
이, 이 슈퍼 엘니뇨 덕분에 가뭄과 홍수 등 이 기상 이변도 잦은 편인데요.
음.
엘니뇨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 뜨거워진 바닷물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무역풍의 바람 방향이 바뀌게 되고 이로 인해서 북태평양 고기압 역시 세력이 약해지게 되는 겁니다.
예.
이 한반도 쪽으로 크게 확장하지 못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 찬 공기를 품은 오호츠크의 고기압과 이 만나게 되면서 이 고기압, 그 찬 공기를 가지고 있는 고기압이 오히려 예년에 비해서 세력이 강해진 건데요.
아.
이 때문에 덜 더운 여름을 보내게 되긴 했지만 이 찬 공기와 더운 공기가 불안정한 만남으로 인해서 이 집중 호우가 자주 발생하게 된 겁니다.
네, 사실 뭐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도 계속해서 종잡을 수 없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자, 폭염과 홍수와 같은 이런 이상기후가 앞으로 또 더 심해질 것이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 미국 국립과학회보에 따르면요, 이 홍수와 가뭄, 폭염 등 뭐 이상 기후 현상이 갈수록 빈번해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실렸습니다.
네.
이 독일의 기후 전문가들이 특정 지역에서 이상 기후를 일으키는 이 블로킹 패턴이라는 게 지난 십 년 동안 여름철에 특히 두 배 이상 늘어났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건데요.
예.
이 이천 년 이후로 블로킹 패턴 현상이 집중적으로 일어났는데 이 독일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삼십오 년 동안 인공위성과 기상 관측 기구로 수집한 데이터에, 바람 데이터에 이 상층부 제트 기류를 조사해 본 결과 블로킹 패턴이 여름에 더 자주 발생한다는 사실을 밝혀낸 겁니다. 이 오만 명이 숨졌던 이천십 년 러시아 폭염이나 뭐 파키스탄의 홍수, 또 최근 미국 서부의 감염, 가뭄 등도 이 블로킹 패턴의 영향을 받았다고 나와 있는데요.
음.
이 보고서에서는 블로킹 패턴의 증가가 북극 지역의 지구 온난화와 연관이 있다라고 밝혀냈습니다. 이 북극이 이 저위도에 비해서 온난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두 지역 간의 온도 차이가 오히려 줄어들게 되면서 이 제트기류에서 제공하는 에너지가 감소해 블로킹 패턴이 오히려 더 자주 발생한다는 건데요. 이 아무래도 이런 뭐 그 블로킹 패턴의 그 조사, 연구 같은 게 연구 조사가 좀 많이 나와야 이 지구 온난화와 관련된 것도 좀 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, 이상기후의 원인은 블로킹 패턴 때문이다라고 정리를 해주셨는데 정확하게 이건 어떤 걸 얘기하는 건가요?
네, 이 일반적인 기후에 대해서 이 설명을 만약에 먼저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중위도에서는 이 중위도 상층 대기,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위치해 있는 중위도 상층 대기에서는 평행한 편서풍이 불고 있습니다.
네. 예.
이 그런데 이 고, 고위도의 기압이 높아지거나 또 저위도의 기압이 오히려 낮아지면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던 기류가 약화되고 남북류가 강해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원래 평행하게 불던 바람에 갑자기 수직바람이 생기게 되는 거죠.
아, 네.
이 때문에 이 상층 대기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U자 모양으로 이 기단의 방향 흐름이 처지게 되는데, 이때 이 고기압과 저기압이 정체되는 사-, 현상이 일주일 이상 지속될 경우 블로킹 현상, 뭐 블로킹 패턴이 만들어진 현상이다라고 말합니다.
네.
이 블로킹 현상은 대개 겨울이나 봄에 걸쳐서 발생을 했고 이 태평양이나 대서양 상공에서 주로 나타났는데요. 이 짧게는 뭐 일주일, 길게는 이십 일 정도 지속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 블로킹 패턴은 대기 흐름에 있어서 이 정확한 원인이 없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블로킹의 발생이나 성장에 관한 예측이 매우 힘든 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 전문가들은 블로킹 현상을 이해하는 것이 결국에는 이상기후의 변화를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이런 또 가을 장마 때문에 폭우 피해가 또 만만치 않았는데 많은 분들이 또 선선한 가을 날씨 기다리실 것 같아요. 언제쯤 찾아올까요?
이 폭우가 내리기 전에 이 선선한 여름밤 날씨, 이게 생각해보면 좀 올해는 일찍 가을 날씨가 올까 이렇게 기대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텐데요. 이 안타깝게도 시월이 돼서야 제대로 된 가을 날씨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이 기상청에서 발표한 가을철 기상 전망에 따르면요. 구월 중순까지는 일시적으로 기온이 올라서 더워지다가 시월부터 완연한 가을 날씨가 보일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.
네.
이 구월, 구월에는요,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자주 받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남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많은 비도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. 또 구월 중순, 이 추석이 지난 구월 중순에는 따뜻하고 습기가 많은 남서류가 이 한반도 상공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기온이 크게 오를 것으로도 예상했습니다. 이 반면 시월과 십일월에는 평년과 아주 비슷한 수준의 가을 날씨를 만날 수 있을 텐데요. 또 이 여름 태풍보다 때론 더 큰 위력을 지니는 그 가을 태풍도 올해는 평균 수준인 열 개에서 열한 개 정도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가운데 한 개 정도가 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 네, 날씨라는 게 사실 언제나 정확하게 예상할 수는 없는 거지만 더군다나 요즘 같은 이상기후가 나타날 때는 더욱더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지구온난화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블로킹 현상에 대한 연구가 보다 적극적으로 진행이 돼서 갑작스러운 폭우나 가뭄에 의한 피해가 조금은 줄어들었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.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